우선 여러분 하여튼 참 추운 게 고생들이 많습니다. 아니 편하게 하세요. 자세 풀고, 어? 최고 편한 자세로. <laughs> 아마 큰 힘이 될 겁니다. 때 정으로 가는데 그래도 대통령과 근데 뭐 목소리 들어보니까 진짜 군기가 바짝 드는데요.
자, 그래서 여자친구하고 연결을 원하시는 분들 손.
일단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걸 꿈꿨습니다. 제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우들에게 여자친구 자랑하고 싶습니다.
쉿! 잠깐! 잠깐! 그러면 한 분을 골라야 되거든요. 기회를 드려야 되니까. 아까 누구에게?
아니 뭐 도저히 판단이 안 되니까 세 분이 다 함께 나와서 한마디씩.
자, 오십시오.
신곡이요. 다음 달에 나옵니다. 2018년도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. 잘 가라. 네, 보입니다. 대통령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여기 훈련병들 다 보입니까?
네, 너무 잘 보여요.
1월 4일 날 여기서 수료한답니다. 다 같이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. 격려 말씀.
네네. 아니, 날씨가 또 갑자기 너무 많이 추워졌는데, 우리 또 국군 장병 여러분들 추위에 몸 상하지 않게 몸 건강 잘 챙기시면서 여러분들 나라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
단결! 반갑습니다, 대통령님.
고맙습니다.
상사 최현숙입니다. 여기는 훈련병들이 생활하는 생활 공간입니다. 보온성도 향상이 됐고 경량화되면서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겠습니다.
대통령 이게 이번에 이제 예산에 반영이 돼가지고 지급할 예정인데.
전체적으로 재작년부터 에어컨이 전 생활관에 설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쾌적한 환경 속에서 훈련병들이 훈련을 잘 받았습니다. 그리고 내년부터는 공기청정기도 생활관 한 대씩 보급될 예정입니다.
현재 기관병 생활관은 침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바꿔갈
이제 3만 불.
실질적으로 먼저 헌화하시겠습니다. 예, 전체 묵령 올리겠습니다. 일동 묵령!
이게 이번에 추구가 된 장비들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예.
일종의 유품.
유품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쪽은 제거한 지뢰와 불발탄들입니다.
예.
많은 총탄 자국이 있습니다. 또 이것이 수통인데 약 30여 발이 피탄되어 있습니다. 이분은 수통에만 한 30여 발이 피탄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몸에는 수많은 탄을 맞고 전사하셨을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치열한 전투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.
네.
예, 지난번에 그 우리 청와대 봤었지요?
네. 네.
네, 맞습니다.
주선주.